네, 안녕하세요. 고릴라투자입니다. 네, LG전자 말씀드릴 건데요. LG전자 오늘 이제 거래량과 함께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. 이백일 선을 네, 바로 이제 뚫고 올라가면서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줬는데요. 뭐 차트대로 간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일단은 지금 흐름이 어, 아주 긍정적이고 이슈도 지금은 기대감입니다. 아직까지는 그 이슈가 뭐 기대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일단 이슈부터 살펴보면 엘지가, LG전자가 이제 애플과 협력 기대감에 강세를 보였거든요. 근데 아직 뭐 확정된 거 아닙니다. 확정된 건 아니고 애플이 애플카 프로젝트를 논의하기 위해서 뭐 일본의 토요타를 방문했었고, 어, 지난달에 LG전자 에스케이랑 음, 논의를 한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네, 지금 언론에 나오고 있는데요. 어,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랑 무슨 상관이 있냐, 이렇게 LG전자가 자동차 만드는 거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네, LG전자가 애초에 이제 전기차 관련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었고요. 그리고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, 어, 자동차 배터리 아주 강한 이제, 음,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, 또 전기 구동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LG전자가 어, 상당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전자제품이라고 보는 게 맞, 맞기 때문에 뭐 인포테인먼트라든가 전기 구동 시스템, 뭐 카메라 모듈, 이제 카메라 정말 중요하거든요. 이제 카메라 같은 경우는 엘지 이노텍이 좀 잘하기 때문에 뭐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 전기차에 들어가는 기술들을 엘지 그룹 내에서 좀 소화할 수 있는 좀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엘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뭐 위탁 생산까지 가, 어, 가능한 어떤 그런 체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애플 입장에서는 얘기를 한번 해볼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토요타, 그러니까 토요타 아니면 LG전자 이렇게 두 가지를 놓고 봤을 때는요, 토요타도 분명히 세계적인 자동차 기업인데, 어, 그 자동, 그러니까 뭐 토요타, 저, 당연히 애플 입장에서는 토요타를 뭐 무시할 수 없죠. 토요타 같은 경우에는 토요타도 엄청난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결국 애플의 입맛에 또 맞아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아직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엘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. 이제 토요타랑 비교를 해도 LG전자, 엘지그룹, 엘지그룹으로 봐야 되겠죠. 아무래도 좀 다양한 기술들이 도입되니까 어, 토요타랑 비교를 해도, 하더라도 엘지그룹이 그렇게 밀린다라는 느낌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냥 일반 이제 우리 내연기관 자동차는 확실히 밀리거든요. 토요타가 아무래도 세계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그 일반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도 그런데 전기차로 넘어와서는 좀 다르게 볼 수가 있어요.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엘지그룹이 좀 다양한 부분에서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서 토요타랑 한번 경쟁, 입찰 경쟁, 뭐 하여튼 그런 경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제 기대감 때문에 좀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, 어, 향후에 좀 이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요. 저번에도 이제 기술 그 애플카 기대감 때문에 뭐 강세 보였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. 근데 문제는 아직도 그, 종, 그 주가에 묶여 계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. 어, 정말 이제 LG전자 뭐 오십만 원 간다. 그때 난리도 아니었어요. 애플카 되면 뭐 진짜 이 시장, 응? 어, 예, 완전 뭐 다크호스가 될 수 있는 거죠. LG전자가 자동차에서는 그렇게 큰 두각을 내, 나타내지 못했는데 애플이랑 손을 잡아버리면 이거 뭐 완전 판도가 뒤집히니까 그때 막 이제 오십만 원 간다고 마구잡이로 이렇게 매수했던 기억들이 좀 납니다. 결국에 이제 기대감이 없고 아직까지는 확정된 게 없으니까 그냥 기대감만 보고 대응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현재 백이십일 선, 뭐 육십일 선 저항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심리적으로 뭐 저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좀 다시 돌파하는지 보셔야 될 것 같고, 일단 목표가 십육만 사천 원까지만 어, 보고 대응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십오만 육천칠백 원 정도 선, 이 백이십일 선 이거를 돌파하는지를 봐야 돼요. 예, 여기를 돌파해서 이제 지지받으면서 가느냐, 아니면 이제 그냥 여기서 저항받고 하락하면 이제 또 이제 다른 흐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십육만 사천 원까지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, 음, 십사만, 약간 타이트하게 가야 됩니다. 이거 십사만 칠천 원 정도 선을 이탈하게 됐을 때는요, 이백일 선입니다. 이백일 선이 뭐 완벽한 지지는 아니지만 지금 뭐 볼린저 밴드 중단, 그러니까 이십일 선, 예, 거기까지도 이탈하고 완전히 하락으로 좀 돌아설 수 있기 때문에 십사만 칠천 원 이탈했을 때는 어, 그때는 뭐 십사만 원 초반까지, 그러니까 원래 전저점 십사만 팔천 원까지도 갈 수 있거든요. 십사만 칠천 원 이탈했을 때는 다시 하락으로 돌아설 수 있기 때문에 어, 십사만 칠천 원 이제 익절 혹은 손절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최근에 이제 개인분들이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뭐 수익 중이신 분들도 있을 거고, 아니면 뭐, 아니면 지금 매수가이신 분들도 있을 텐데, 일단 축하드리고요. 수익 깔끔하게 내셔가지고, 어, 네, 확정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